먼저 민선 육 기에 취임하시자마자 증평군 관내 모든 마을을 방문하시며 건의사항을 청취하시는 등 국민 중심의 공감 행정을 위해 항상 관심과 애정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이재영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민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배우고 연구하는 활발한 의정활동으로 성숙한 지방자치를 실현하고 계시는 이동영 증평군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름다운 건물을 지어주신 조한건설산업 주식회사 박관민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중리마을을 발전을 위해 성심껏 자문을 해주시는 충북대학교 정상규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내 집을 짓는 마음으로 어울림센터의 설계부터 시공까지 사소한 것 하나하나 관심을 아끼지 않으신 김웅애 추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분들이 더 계시지만 행사 간소화 차원에서 참석하신 내빈 소개는 여기서 가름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삼보산골 체험마을 사무장 이미선입니다. 행사 진행 순서는 국민의례, 내빈 소개, 축사, 감사패 전달, 환영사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리마을 만들기 종합개발사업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준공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앉아주세요. 김웅애 추진위원장님께서 경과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리마을 만들기 추진위원장 김웅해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중리 만들기 종합개발 사업의 추진 경과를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중리 마을기, 마을 만들기 종합개발은 중리 일원의 기초생활 기반 확충과 지역경관 개선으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자 군에서 총 사업비 십오, 십억 원을 투입하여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회관을 신축하고 크린하우스 및 마을 안내 표지판 설치, 벽화 그리기 등 내용으로 마을 해설과 양성 용역부터 시행하였습니다. 사업 신청부터 사후 관리까지 주민 주도형 사업 추진을 위해 마을에서는 농촌 현장 포럼을 이수하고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사업에, 사업 기획에 참여하였습니다. 조용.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 기본 계획 및, 어, 실시, 에, 용역 설계를 착수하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 용역을 준공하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공사를 착공하여 그 이듬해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준공식을 갖고, 어, 조금 늦게 이렇게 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삼보산골 도농교류 어울림센터가 마을 주민들의 공동체 활동을 위해 의한 장으로 될 거라고 확신하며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이재영 증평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날이 갑자기 쌀쌀해져서 준공식 하는데 아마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 실내에서 하니까 오히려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우리 그 중리마을은 아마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전국 관광국에서 어떻게든지 한번 배워보자라는 곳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증평군에 있다는 것이 자랑이고, 이런 마을들이 증평군 곳곳에 있는 마을들로 퍼져서 오히려 이렇게 좀 살기 좋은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이고, 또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건물이 지어지기까지 많이 애를 쓰신 우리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우선 먼저 우리 김웅애 이장님이 가장 앞장서서 애를 쓰셨고, 우리 또 이동영 의장님 측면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저 자문해 주시느라고 우리 충북대 교수님도 많이 애쓰셨고, 시공 설계, 뭐 저 준공까지 많이 애쓰셨습니다. 특히 더 중요한 것은 마을 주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어울림센터를 좀 제대로 올려서 우리 마을 주민들이 삶의 질을 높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 열망과 열의 때문에 이 자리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아마도 이 우리 중리마을 어르신들 모든 분들의 경사스러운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센터를 거점으로 해서 앞으로 더욱더 이 마을이 활성화되고 진짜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된 그 마을로 우뚝 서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동영 증평군의회 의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증평군 의회 의장 이동영입니다. 아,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준공식에 의원님들이 함께 오시고 싶어 하셨는데 지금 군청 대회의실에서 행정감사 중이십니다. 우리 이재영 군수님이 군정을 얼마나 잘 하셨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계시거든요. 특히나 여기 지역구 최명호 의원님께서는 여기 이 자리에 꼭 오셔서 축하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못 오셔서, 못 오셔서 죄송하다고 마을 어르신들께 꼭 전해주, 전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어, 삼보산골 그 어울림센터를 준공하기까지 많은 애를 쓰신 우리 추진위원장님이신 김응애 위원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재영 군수님, 또 관계 공직자 여러분, 또 어울림센터가 되기까지 많은 측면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신 덕분에 어, 어울림센터가 준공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민과 군이 함께 어울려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또 저희 의회에서도 함께 같이 열심히 노력한다면 삼보산골 이렇게 어울림센터를 가지는 마을이 더욱더 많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앞으로도 우리 김웅애 이장님께서는 뭐 멈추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 중리 마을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증평군을 위해서도 많은 자문과 또 다른 마을에도 또 설내로 많은 부분을 도움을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또 이재영 교수님도 약속하셨지만 저희 의회에서도 우리 증평군 마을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준공을 축하드립니다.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내빈 한 분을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국회의원 임호선님의 사모님 이경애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임호선님의 축전이 왔는데요. 제가 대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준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회 일정으로 함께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평소 중리마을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며 오늘 행사가 성황리에 진행될 수 있도록 힘써주신 김홍애 어울림센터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중리마을은 농촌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지방 소멸을 극복하는 모범 사례로서 적-, 전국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리마을이 보여준 저력은 고령화와 인구 감소 위기에 처한 전국 농촌 지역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의 노고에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번 어울림센터 준공식으로 마을 사업이 더욱 활성화되어 지역 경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중리초등학교와 업무협약으로 아이들에게 체험 기회를 확대함과 더불어 합-, 마을과 학교가 상호 발전하는 상생의 길이 되길 바랍니다. 새롭게 탄생한 어울림센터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라며 중리마을의 무궁한 발전과 주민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위원장 겸 국회의원 임호선 올림. 다음에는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김홍애 추진위원장님과 조안건설산업 주식회사 박관민 이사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조안건설산업 주식회사 이사 박관민 귀하께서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도농교류 어울림센터 신축공사를 맡아 쾌적하고 완벽한 건립을 위하여 노심초사 심혈을 기울여 오셨으며 견실한 건물로 마무리해 주신 노고에 감사드리며 전 주민의 뜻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증평군 증평읍 중리 주민 일동.
이어서 김홍일 추진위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환영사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 이 환영은 우리 중리마을 주민들이 지금까지 어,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장을 보면서 어, 주민들이 모두가 지금까지 혼연일치가 돼서 이 마을이 지금까지 발전해왔고 이 건물까지 준공을 맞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이런 건물도 어, 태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민들한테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앞으로도 어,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 주민들이 항상 편안하고 행복하고 어, 즐거운 이 인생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앞으로도 어, 저를 많이 도와서 조금 더 이 마을이 발전하면은 우리 후손들이 잘 되고 이 마을이 어, 외부에서도 사람들이 살러 들어오고 이런 마을이 되는데, 어, 이렇게 발전을 소홀히 하는 마을들은 앞으로 사라집니다. 이, 에, 농촌이 지금 엄청나게 위기인데 그래도 저희 마을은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도와주고 협력해 주신 결과로 주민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또 학생, 우리 중, 중, 중리 초등학교 학생 수도 늘어나고 우리 교장 선생님하고 어, 우리 중리 초등학교하고 지난달에는 엠오유를 체결해가지고 우리 학교하고 같이 이렇게 동반 성장하는 그런 길도 지금 터놓고, 이게 마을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민하고 관하고 우리 학교하고 이 삼위일체가 되면은 우리 중리마을은 앞으로 계속해서, 어, 한층 더 발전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신, 어, 우리, 어, 참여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우리, 어, 아까도 말씀 소개해드렸지만은 우리 이 충청북도, 어, 충북대학교의 교수님께서 이 마을 처음에 오셔가지고 이 마을 아주 낙후됐을 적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관여를 해주시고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어, 지금도 가끔마다 이렇게 찾아오셔서, 어, 저희 마을, 저희한테도 항상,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더 마을이 발전되겠다라는 것을 항상 지도해 주셔가지고 저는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에, 그리고 우리, 어, 우리 칠월 일일부터 이제 우리 군수님께서, 어, 이 증평군을, 어, 이렇게 이제 증평군의 이제 선장을 맡으셨는데, 이 배가 앞으로 사 년 동안 잘 흘러가서 사 년 후에는 더 멀리 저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아주 그냥 저 미국 영토까지 우리가, 어, 마음 놓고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런 토대를 마련하시는 게 우리 군수님의 일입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laughs> 네, 군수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우리 이제, 어, 의장님께서, 어, 우리 의장님은 우리 이 중리마을을 지역구로 가지고 계시는 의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의장님이 계실 동안 또 우리 주민들이 뭐가 부족한 거 있으면은 의장님한테 말씀드리고, 또 부족 안 되면 저한테 말씀드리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불평, 불만 이런 것을 다 해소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어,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어, 증평읍의, 어, 어, 협의회장님 또 총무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어, 모든 분들께, 어, 감사드리면서 이 환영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삼보산골 어울림센터 준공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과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어, 한 잔씩 드세요. 여기 또 요 맥주도 있고 그러니까, 어, 지금 잠깐만. 아, 지금 여기 저 돼지가 여기 있으니까 돼지가 저기 저 입을 벌리고 있는데 제가 먼저 해야 되겠네요. 여기, 여기 오신 분들은 전부 다 돼지하고, 어, 저 한번 보, 보고 가셔야 돼요. 돼지를. 돼지를 꼭 보고 가셔야 돼요. 위원장이니까 두 개는 더 해야 돼요.